사랑하는 여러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 번째는 세상에 동화되지 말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답게 우리의 삶 또한 성결하고 거룩한 삶을 살라라는 것입니다. 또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받은 자의 삶이란 예수님의 제자로서 사명을 다하며 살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를 온전히 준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을 향한 확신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어떤 확신을 가져야 할까요? 첫째로 하나님이 나의 필요를 공급하신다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성령의 사람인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권면을 하고 있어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주신 하나님께서 아들과 더불어 우리에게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지 않겠느냐? 하나님의 채우심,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대해서 의심하지 말라라고 분명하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자, 또 우리가 반드시 가져야 될 두 번째 확신은 뭘까요? 둘째로 하나님이 나의 죄를 용서하셨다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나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주권자가 되시고 또 구원의 주권을 갖고 계신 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의롭다고 여기시고 이제 죄 없다라고 얘기하셨다면 우리는 죄가 없는 것이고 의로운 사람인 것입니다. 자, 또 우리가 이 세상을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려면 하나님을 향한 어떠한 확신을 가져야 할까요? 셋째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에 이렇게 매여 있는 자들이에요. 그러므로 이 세상 사는 가운데 혼자가 아니에요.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낙심할 필요도 없고 염려와 근심 속에서 좌절할 필요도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사랑의 동아줄을 꼭 묶고 계시고 그리고 그것을 누구도 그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확신들이 단단해지면 단단해질수록 우리의 구원이 분명해질 거예요. 더 나아가 하나님의 능력이 아주 강력하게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고 존경하고 또 부러워하고 때로는 두려워하는 세상에 감당하지 못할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와 복이 저와 여러분의 복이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